최근 금리 상승기에 채권과 주식의 가격이 동시에 떨어지고 있죠. 통상 채권과 주식은 함께 뭉쳐서 리스크 헤지 자산으로 자주 거론돼왔어요. 주식시장이 안 좋을 땐 상대적으로 안전한 채권 시장으로 돈이 이동하고요. 반대로 장이 좋아지면 채권 시장에서 돈이 빠져나와서 주식시장으로 흐르는 구조인 거죠. 근데 최근 들어 이 둘이 동시에 가격이 떨어지고 있는 모습이에요. 이번 넘버스에선 최근 왜 두 자산의 리스크 hedging이 안 되는지를 설명드리고요. 또 주린이 분들께서 지금 상황에 어떻게 대응하는 게 좋을지에 대해 이야기합니다. 이천이십이 년 구월 십일 현재 미국의 기준금리는 이 점 오 퍼센트로 이천십구 년 고점과 동일한데요. 지난 팔월 잭슨홀 미팅에서 미국 연방준비제도의 제롬 파월 의장이 더 높은 수준의 금리 인상을 시사하면서 이미 이 이상으로 기준금리가 오를 거란 건 너무나 자명해졌죠. 만약 구월 이십일 에프오엠씨에서 미국이 한 번에 기준금리를 영 점 칠오 퍼센트포인트 이상으로 올리게 된다면 이것 말고도 올해 두 번이나 에프오엠씨가 더 남아있는 만큼 내년 기준금리가 사 퍼센트 선까지 올라갈 수 있다고 짐작할 수 있어 보여요. 그리고 미국이 사 퍼센트 이상의 기준금리를 유지했던 건 십사 년 전이었던 이천십팔 년 서브프라임 모기지 사태가 터졌을 때가 마지막이었죠. 그리고 이런 상황은 우리나라도 마찬가지예요. 한국은행 금융통화위원회는 오늘 시월과 십일월 두 차례에 걸쳐 기준금리 인상 여부를 결정하는데요. 만약 두 차례 모두 영 점 이오 퍼센트포인트씩만 인상하더라도 우리나라 기준금리는 이천십이 년 이후 십 년 만에 삼 퍼센트를 돌파하게 됩니다. 앞서 저희 넘버스에선 아베노믹스 컨텐츠에서 금리가 돈의 가치라고 이야기한 바 있어요. 금리는 돈을 빌리는 데 따른 비용이기 때문에 높으면 그만큼 화폐 가치가 높아지고요. 반대로 낮으면 화폐 가치는 낮아지는 거죠. 그리고 이미 잘 알려졌듯 각국 정부가 금리를 올리는 이유는 과도하게 오른 인플레이션을 잡기 위함이에요. 금리를 올리면 돈의 값어치가 올라가고 이건 다시 말해 돈을 빌리는 데 따른 비용이 늘어나는 거니까 돈을 빌리려는 수요가 줄어들고요. 시장에 도는 돈도 줄어들면서 물가도 낮아지게 되는 거죠. 금리와 인플레이션의 가장 간단한 메커니즘이니까 이걸 먼저 이해하시고 시작하도록 할게요. 금리 상승의 영향으로 가장 먼저 생각해야 될 건 그만큼 돈을 빌려 쓰는 곳들의 비용 부담이 커진다는 거예요. 대표적인 것이 바로 채권 시장이죠. 채권은 국내 금융시장에서 규모만 이천오백조 원에 달하고요. 유가 증권 시장에 거래되다 보니까 그만큼 금리 변동에 민감해요. 예를 들어 볼게요. 만약 여러분이 어제 금리 오 퍼센트짜리 정기예금에 가입했는데 당장 오늘 똑같은 은행에서 금리 십 퍼센트짜리 예금 상품이 나온다고 해볼게요. 당연히 속쓰린 기분이 들겠죠. 마찬가지로 여러분들이 낮은 수익률을 주는 채권을 샀다면요. 새롭게 발행되는 채권의 이자율이 오를 때마다 실시간으로 손해를 보게 돼요. 다시 말해 기준금리가 오르면 그만큼 기존에 발행했던 채권의 값어치가 낮아지는 구조입니다. 실제로 최근 미국과 한국의 중앙은행 수장들이 매파적 발언을 내면서 채권 시장이 패닉에 빠졌다는 기사들이 속속 보여요. 내가 만약 금리 오 퍼센트를 주는 채권을 천 원에 샀는데 내일 만약 십 퍼센트를 주는 채권이 발행된다면 십 퍼센트 채권 상품은 천 원에 팔리는데 내가 산 오 퍼센트짜리 채권은 구백오십 원에 팔리니까 오 퍼센트만큼 손해를 보게 되는 거죠. 물론 채권의 만기, duration 등이 이와 같지는 않아서 가격 변동이 딱 이렇게 맞아떨어진다고 볼 수는 없지만 대략 채권 가격이 변동되는 이유가 이렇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채권 가격이 내려가는 이유가 이해되셨다면 이제는 주식을 한번 볼게요. 최근 금리 상승기에 맞물려 주식이 많이 떨어졌죠. 주가가 내려간 걸 봐선 금리 상승이 채권에 악영향을 준 게 아닌가 하고 생각할 수 있어요. 근데 사실 이 둘의 상관관계를 그렇게 딱 단정 지을 수는 없습니다. 통상 금리가 오를 경우엔 돈을 빌려서 운영하는 기업들의 비용 부담이 커지니까 안 좋을 거라 생각하는데요. 실제 주식시장은 그렇게 작동하지 않아왔어요. 드라마 응답하라 천구백팔십팔을 보신 분이라면요, 한일은행에 다니는 성동일 씨가 예금 십오 퍼센트짜리 통장을 만들어준다는 이야기를 기억하실 거예요. 이 드라마가 한창 유행일 때 옛날엔 십 퍼센트 넘는 금리 예금 상품도 있었어? 하면서 놀란 기사들도 많이 보이더라고요. 사실 이런 고금리는 천구백구십 년대 초까지 유지되는데요. 이렇게 높은 금리 상황에선 기준금리가 오를 때 주가가 내려가는 게 사실상 맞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금리가 높다는 건 그만큼 발행 주체의 신용 상태가 안 좋아서 이자를 높게 잡았다는 뜻이 되고요. 이 경우 높아진 이자만큼 변동성 또한 커지게 되거든요. 다만 천구백구십 년대 중반 들어서 금리가 한 자릿수대로 내려가더니 이천팔 년 서브프라임 모기지 때 이후로는 거의 이 퍼센트 선에서 왔다 갔다 하고 있죠. 다시 말해 지금처럼 금리 레벨이 낮은 상태에선 원체 조달 비용이 적기 때문에 이자율이 고작 일, 이 퍼센트 정도 오른다고 기업에 큰 부담을 주기 어렵다는 겁니다. 또 대출을 많이 받은 기업이라도 늘어난 이자 비용만큼 매출을 훨씬 더 빠르게 늘릴 수 있다면 레버리지 효과로 인해 이익을 쉽게 계산할 수 있어요. 레버리지 효과는 기업이 대출이나 채권 등 차입금을 통해 이익률을 높이는 효과를 뜻하는데요. 차입을 통해 매출을 크게 늘릴 수 있다면 그만큼 늘어나는 이자 비용을 쉽게 상쇄할 수 있다는 의미입니다. 금리가 오를 때 주가가 오르는 경우가 생기는 또 한 가지 이유는요. 중앙은행들이 기준금리를 올리는 게 경기가 좋다는 시그널이 되기도 하기 때문이에요. 중앙은행의 역할은요, 기준금리와 통화량을 조절함으로써 인플레이션을 중장기적으로 이 퍼센트 수준에 유지하는 건데요. 금리를 올림으로써 인플레이션을 잡겠다는 건 최근 경기 상황이 좋아지면서 물가가 올랐다는 의미로도 해석되기 때문입니다. 실제로 과거 데이터를 보더라도 금리 상승에 따른 주가 하방 압력보다 경기가 좋아졌다는 기대감으로 주가가 오르는 경우가 비일비재했어요. 그리고 이건 다시 말해 역설적으로 지금은 왜 금리가 오르는데 주가는 내리고 있느냐에 대한 답이 될 수도 있어요. 금리가 상승할 때 주가가 오르려면 그만큼 경기가 좋아야 하는데 지금은 경기가 나쁘니까 그만큼 주가 하방 압력이 더 크다라고 볼 수가 있는 거죠. 실제로 올해 들어 대두된 급격한 인플레이션과 함께 경기 침체 우려는 점차 커지고 있죠. 생산과 소비, 투자가 모두 줄어드는 걸 트리플 감소라고 말하는데요. 올해 들어서만 이 현상이 벌써 두 번이나 나타났어요. 또 우리나라뿐 아니라 미국의 주요 소매업체들도 쌓아놓은 물건을 팔지 못해 재고 수준이 이천육 년 이후 역대급으로 높아진 상태고요. 코로나십구 이후 급격하게 늘어난 소비가 줄어들면서 재고가 쌓이고 있고 이로 인해 기업의 생산이 감소하면서 덩달아 투자도 줄어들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런 가운데 금리 상승은 대출을 많이 받은 한계 기업들의 부도로 전이될 가능성 또한 있다고 봐야 될 것 같아요. 이번 컨텐츠를 세 가지로 정리해 볼게요. 첫째, 금리 상승에 따라 채권 가격은 지속적으로 내려가고 있고요.
둘째, 저금리 상황에서 금리 상승과 함께 오르는 모습을 보이던 주식시장은 경기 침체 국면에선 오히려 반대로 작동하고 있어요. 그리고 셋째, 통상 주식과 채권은 반대의 상관관계를 가졌었는데 경기 침체 국면에선 이런 공식이 작동하지 않는 듯 보입니다. 실제로 글로벌 금융기관의 리포트를 보면요, 역사적으로 주식과 채권이 인플레이션 시기엔 같은 방향으로 움직이는 경향을 보였다고도 이야기해요. 그래서 지금 상황에서는 과거처럼 주식과 채권에 나눠서 투자하는 자산 배분 형태의 리스크 헤징 전략은 통하지 않는다는 이야기들이 나오고 있죠. 자, 그렇다면 지금과 같은 상황에서 우리 자산을 어떻게 관리하는 게 좋을까요? 과거 사십 년 전 미국의 사례를 보면 힌트를 얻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천구백칠십 년대 미국은 십오 퍼센트에 육박하는 하이퍼 인플레이션이 찾아왔었는데 당시 연준 의장이 된 폴 볼커는 기준금리를 무려 이십 퍼센트에 달하는 수준까지 끌어올렸어요. 당시 시장을 보면요, 주식과 채권, 금, 부동산 등 위험자산, 안전자산 막론하고 모두 손실을 보는 시기였어요. 주식과 채권은 물론 금과 파생상품들까지 모조리 손실을 보고 있는 지금의 상황과 매우 흡사하죠. 물론 인플레이션이 지금보다 훨씬 더 커지고 이를 막기 위해 각국 중앙은행들이 금리를 지금보다 훨씬 더 높일 가능성은 제한적으로 여겨져요. 다만 사십 년 전 당시와 지금의 시장 상황이 닮아 있다면 이럴 때일수록 오히려 육 개월에서 일 년의 짧은 만기를 가진 정기예금이나 기준금리와 연동된 씨엠에이 등 원금 보장에 가까운 금융상품에 투자하는 게 손실을 보지 않는 가장 바람직한 방법이 아닌가 싶어요. 왜 예로부터 투자시장이 위기일수록 현금이 왕이란 이야기가 있었잖아요. 지금 상황일수록 이 격언을 되뇌이면서 투자시장에 접근하는 게 어떨까 싶습니다. 하시고 싶은 말씀, 궁금하신 내용 댓글로 남겨주시면 저희가 취재에 답변해 드릴게요. 저희 넘버스에서 이번에 준비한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